얘들은 여러분보다 먼저 나를 만났죠? 여러분들은 다 늙어서 만났고, 얘는 아주 내가 첫사랑이야. 그지? 그지? 아저씨 본 지가 젊을 때 보잖아. 애기 때. 어, 요때 여러분 나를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 지금 몇 살이야? 열 살. 어, 내가 요 열 살 때 사서 오경 중에 예경을 공부할 때야. 예경. 예경, 시경, 서경, 역경, 예경. 에? 그러니까 엄청 학문을 달통하고 있을 때구만. 그지? 너 예경이 뭔지 아나? <laughs> 그래? 시경, 서경, 예경, 시경, 서경, 어? 역경, 예경, 춘추. 그게 오경이야. 오경, 사서, 응? 논어맹자, <laughs> 중용태야. <laughs> 사서, 오경. 알았지? 사서, 오경은 알아나? 어. 알았지? 음. 그러니까 공부를 오늘 내가 아침에 오는데 어떤 학생이 전화가 왔어. 내가 전화를 받았어요. 나는 뭐 강의장 오는데도 전화를 받으니까, 어, 허 총재님, 어, 왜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학생인데 공부만 하려고 하면 집중이 안 된다고 그래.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집중이 잘 됩니까? 그래. 그래서 내가 그랬지. 늙어서 엄청나게 고생하고 여러 사람 밑에 가서 실컷 고생하다가 죽는 거, 그거 하는 것은, 그거 하려면은 집중 안 하면 된다고. <laughs> 아주 비참하게 인생을 살려면은 집중 안 해도 아무 상관없어. 그러나 비참하게 안 살려면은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알아듣겠대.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나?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집중. 공부에 재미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부에 집중이 안 되면 너는 반드시 고생할 애다. 그러니까 집중 안 되는 걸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냐. 딱 그랬지. 그랬더니 아유, 정말 잘 알아들었다고. <laughs> 여자도 없이 비참하게 독신으로 살려면 집중 안 해도 괜찮다고. <laughs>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겠죠? 강력한 경고가 필요해. 강력한 경고. 뭐 이렇게 하면 집중이 된다. 저렇게 하면 이런 말이 필요 있겠어요? 무슨 일을 하나 하더라도 완벽하게 하는 걸 어려서 배워야 돼. 집중. 알겠죠? 걔는 공부가 집중이 안 된다. 사업하는 사람이 사업에 집중 안 돼가 재벌된 사람 없어요. 알겠죠?
뭐 일을 하면은 거기에 자기 맡은 일에 집중을 해야 돼. 알겠죠? 집중. 그러니까 모나리자 사진을 지금 모나리자 그림을 팔면은 얼마죠? 가격이 약 천조가 넘는다고 그래. 모나리자 그림 팔면은 한 천조가 된다고 그래. 그 정도 되겠죠? 천조도 안 팔겠지. 그 정도 프랑스가 팔까요? 어, 저기 왜 불을 꺼놓, 저게? 켜는 게 좋지 않나? 저기 불을 켜놔. 왜 꺼놓? 에? 아, 그래? 그러니까 모나리자 그림이 천조인데 허경영 사진은 얼마겠어, 값이? 에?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내 사진 가지고 있죠? 네. 가지고 있죠? 간단하게 생각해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 사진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재산이 무한대야. 무한대. 그래. 그래가 성공해. 수명은 백이십 년 성공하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 할아버지 할머니.
저 탓으로.
어.
이쪽으로 저쪽으로.
여기가, 여기가 할머니. 어, 여기 사진 좀 찍자. 내가 가운데 설게. 한 카트 찍어. 자, 같은 값이면 여기서 찍어라, 여기서. 빛을 봐야지. 자, 다시 옆으로 각도를 저기 사람들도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여기 우리 할아버지가, 얘 할아버지네.
이게 작은 아들, 큰 아들 사촌.
아, 얘는 작은 아들의 아들.
예, 예, 막내.
얘는 큰 아들의 아들. 아, 그 친형제는 아니네.
사촌이야.
사촌 형제. 어, 그렇구나. 근데 나이가 몇 살 차이야?
똑같아요. 근데 칠 개월 차이 나요.
아, 동갑인데 칠 개월 차이 난다고 얘는 엄청 크네.
오늘 하는 분 가서 저기 개구쟁이라고 하셨죠.
아, 그래. 어, 아니, 손자들을 보니까 확실히 종적인 진화도 있기는 있잖아. 그죠? 이, 이 할아버지한테서 요 손자가 나오는데 얘는 아주 부티가 나요. 근데 이 할아버지는 부티가 없어. <laughs>
발전했어요.
발전했지, 그럼. 아니, 이, 이 얼굴로 이런 손자를 낳았다는 건 기적이지.
신인님 백분입니다.
<laughs> 아유, 아니 어쨌든 땡 잡은 거야. 에? 뭐, 나, 뭐 노래에 뭐 남은 거는 뭐 옷 안 버리라고 그러더니 여기는 아주 손자가 잘생겼어. 여기도 잘생겼어. 그죠? 큰아들도 있고 둘째 아들도 있는데다가 큰 손자 또 이게 둘째 아들 손자. 아, 복도 많아. 그죠? 그죠? 복이 많죠? 아, 아유, 축하합니다. 어, 얘들은 장래가 아주 촉망이 되고 크게 될 거야. 알았지? 얘는, 얘는 부자상이야. 음, 얘는 명예가 있어. 그러면 둘 다 아주 좋은 상이죠? 그래서 이게 부모들이 묘를 쓸 때 항상 고민을 해요. 자기 아버지 산소 쓸 때마다 많은 옛날 어른들은 고민을 했어. 왜 고민하냐? 이 손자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요게 명당자리를 잡았죠? 산이 이렇게 있어서 명당을 잡았다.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이제 산이 이렇게 쫙 짜져가지고 여기 묘자리를 딱 잡았는데 이 묘자리를 명당을 잡기도 어려운데 잡았다. 그럼 잡았는데 지관이 상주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아, 요놈이 부자 되는 걸 원해요? 출세하는 걸 원해요? 아니면 귀하게 되는 걸 원해요? 아니면 복이 많은 걸 원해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이 묘의 관이, 관의 방향이 딱 달라져야 돼. 여기, 여기 하나는 부자 되는 방향, 하나는 권세를 원하는 방향, 하나는 유명한 예, 이름이 아주 명성을 자자하는 학자가 되는 방향이 있어요. 또 어떤 방향은 또 수명이 길어. 그러면 이거 어느 걸 원하냐 이래. 그럴 때 그 지관 앞에서 방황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 <laughs> 아니, 용어 다섯 개를 한꺼번에 하는 데는 없습니까? <laughs> 없어. 이것이 우주의 법칙이야. 여러분들은 그걸 잘 몰라. 여러분들을 내가 여기까지 데려놨어. 그러면 여기에서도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가 있어요. 무슨 이해가죠? 종로 상가만 왔으면 명당에 왔어. 허경영이가 있는 자리에 왔단 말이야. 그런데 이, 이, 이 기둥 뒤에 앉은 사람은 전멸이야. <laughs> 교회나 절에 가도 기둥 뒤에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무슨지 알죠? 그러면 기둥 뒤에 무슨 그게 있을까? 저 기둥 뒤에 있는 사람들 눈동자가 이상하게 쳐다보네. <laughs> 그래서 항상 명당이 따로 있어. 그래서 거기를 어, 이 분명히 몇 자리는 여기를 잡아서 명당인데 이 지관이 실수를 해버리면 집안이 망하는 거야. 명당에 왔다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저 기둥 뒤에 앉으면 망하는 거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요 자리에서 명당은 저 도로는 입구가 명당이야. 알겠죠? 네, 여기 불이 났을 때 뛰쳐나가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니, 살아날 확률이 있는 사람은 저쪽에 있는 사람이고, 큰 화재가 났을 때 못 살아날, 미국의 쌍둥이 빌딩이 무너질 때 그런 현상이 있었겠죠? 네. 극장도 입구 쪽에 있는 사람은 명당이에요. 스크린은 멀리 보이지만 그게 가장 안전한 장소야. 갑자기 건물에 불이 났대. 영화 보던 사람들이 깜깜한데 뛰쳐나가는 거야. 전기도 나가버렸어. 근데 앞쪽에 있는 사람은 다 살아요. 뒤에 있는 사람은 연기를 마셔가지고 그냥 죽는데 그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 쓰러지는데. 그러니까 목욕탕에서 그때 여자들 많이 죽었죠? 그때도 문가 쪽에 있는 사람은 살았어. 근데 안쪽에 있는 사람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풍수가 안 좋은 지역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도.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른 좋은 자리 왔다 해서 그냥 아무데나 앉는 것도 조심을 해야 돼. 항상. 그래서 저게 입수 자리야. 그리고 입수 자리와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제일 안 좋은 자리야. 알겠죠? 에? 왜? 입구 쪽을 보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안 좋은 자리입니다. 그러나 신인은 내가 있는 곳이 명당이야. 알겠죠? 그래서 왜 신인이 있는 곳이 인간적으로 풍수적으로 안 좋은 자리인데 뛰쳐나오면 내만 죽게 돼 있어. 다 뛰쳐나오면 내가 제일 멀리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왜 이 풍수가 이렇게 무서우냐? 이 자리까지, 이 자리를 잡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사람이 이 명당 자리를 잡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겠지만 이 명당 자리를 잡았다고 직원한테 이거 보세요. 명당을 잡아줬으니까 이제 몇 자리 쓰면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 이 몇 자리 이거 얼마야? 아, 이거 잡아주는데 오천만 원이야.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뭐 그리 비싸? 이천만 원에 합시다. 그래 좋아. 이천만 원에 했는데 직원이 어떻게 마음을 먹는지 알아요? 너 한번 맛 좀 봐라. <laughs> 그 집안을 망하게 해버려요. 이 관의 위치를 어떻게 해요? 패처를 저놈은 지독한 노랭이야. 말을 해도 요랬다 저랬다고 집안 좋은 자리 잡아주면 후하게 해주겠다고 그래놓고 뭐 돈을 깎으면서 뭐 욕을 해? 뭐 당신은 뭐 돈도 안 들이고 가만 앉아서 그냥 풍수로 돈을 그렇게 버냐고 이러면서 시비를 걸어? 어디 맛 좀 봐라. 그래가 마음속으로 가만히 야 관을 이쪽으로 관의 방향을 관의 방향을 <laughs> 아니 요렇게 팔진도로 보면은 요 간자 고량, 요게, 요게 간이거든. 그럼 여기가 이제 요, 가, 요, 요게 간이란 말이야. 간자 고량 하면 요렇게 바라보거든, 간이. 간이 동북, 동북에서 남서로 바라보는 게 간자고. 요건 자자오양. 자자오양. 그러면은 자자오양으로 앉혀야 좋은데, 자자오양으로 앉혀야 좋은데 간자고량으로 묘를 앉혀라 이래버려. 그러면 그냥 그 집안은 망하는 거야. 이해가죠? 근데 또 간자고량으로 앉혀야 되는 지역에 가가지고 자자오양으로 앉혀야 좋다고 이래버려. 그러면 그 땅 명당 구입한 사람이 지간을 우습게 대접했다가 집안이 삐져버린 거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다 된 밥에 재버려버려. 망했죠? 그러면 자자오양으로 앉혀야 될 자리에다가 간자고량으로 앉혀버려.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풍수를 대동해서 땅을 잡았을 때는 끝까지 잘해줘야 된다. 알겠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여기가 왜 명당이냐? 여기는 나쁜 자리인데 이 묘를 쓴 사람이 명당 자리가 나타날 때는 일차적으로 이 사람의 전생이나 현생의 행실이 좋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명당보다도 자기 행실이 좋으면은 나쁜 자리에 가려도 갈 수가 없어. 어? 그냥 이사를 아무렇게 가도 명당이야. 묘를 아무렇게 써도 명당이야. 어, 풍수지간이 아무리 가짜배겨 와도 명당으로 가게 돼 있어. 예, 이해가죠? 그런데 나쁜 마음을 먹는 사람은 아무리 돈을 쓰고 지간을 데려오고 이래도 돈 깎다가 지간하고 사이 나빠져. 이래가지고 명당을 잡았는데도 흉터가 돼버려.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평소에 자기 행실이 풍수야. 자기 행실이 풍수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착하게 잘 사는 사람은 이사 가는 곳마다 좋은 집에만 들어가. 이사. 근데 그거를 나쁜 짓을 하는 사람 하면서 자꾸 좋은 집에 가겠다고 집을 보러 다니면 헛거야. 결국 좋다고 들어간 집이 망하는 집이야. 경매 넘어가는 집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 아무리 풍수를 여러분이 잘 봐도, 예, 잘 봐도 이거보다 앞서는 게 뭡니까? 어?
그 사람의 행리, 행실. 평소에 그 사람의 행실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온 이 우리 두 젊은이가 어떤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나를 봤죠? 나한테 꽃다발을 바쳤죠? 그러면 꽃향기를 우리가 지나가다가 꽃밭에 꽃향기를 마셨잖아. 그러면 그것도 조심을 해야 돼. 꽃향기를 마시는 거는 꽃을 심은 사람의 노력을 도둑질한 거야. 내 말 이해가죠? 이렇게 지나가는데 꽃향기가 남의 꽃밭에서 꽃향기 나잖아. 그러면 속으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고 지나가야 되는데, 아, 꽃향기 되게 좋네. 가서 꽃도 하나 다 꺾어. 이러면 완전히 도둑놈이 되는 거야. <laughs>